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BMW의 대표 럭셔리 비즈니스 세단 8세대 5시리즈 G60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주행은 어떤지, 실내외 디자인, 가격까지 깔끔하게 확실하게 정리해드릴게요. 5시리즈는 1972년 첫 출시 이후 전세계 누적 판매량이 800만 대 이상을 기록한 BMW의 핵심 모델입니다. 비즈니스 세단의 품격, 스포츠 세단의 주행 성능, 프리미엄 브랜드 감성까지 3박자를 고루 갖추고 있어 균형의 교과서라고도 불립니다. 고급스럽고 똑똑하고 공간도 넉넉한데 주행 재미까지 있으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모델이죠. 8세대 G60의 외관은 이전 세대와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차체의 크기 증가, 더 과감해진 비율, 얇고 선명한 LED 헤드램프, iconic glow kidney 그릴, 고급스러운 측면 캐릭터 라인, 새로운 디자인 컨셉의 리어 램프. 전체적인 느낌은 프리미엄 비즈니스 세단답다, 묵직하고 세련되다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G60 실내는 완전히 새로운 세대라고 봐도 됩니다. BMW curved 디스플레이, iDrive 8.5 최신 UI, ambient light bar, wood metal 고급 소재, 통합 조작 패널, 새로운 전자식 기어 selector, 전체적으로 넓고 디지털화된 느낌이라 운전자가 앉는 순간 고급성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8세대의 G60은 선택 폭이 넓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520i, 2.0L 가솔린 터보, 48V mild 하이브리드, 530i xDrive, 고출력 2.0L 가솔린 터보, 523d 고효율 디젤, 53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i5 순수 전기차 모델. 여기에 BMW의 전매특허 GF8단 자동 변속기가 더해지면서 주행감은 여전히 5시리즈 다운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2026년형 기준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520i 약 6,980만원, 530i 약 8,450만원, 523d 약 7,980만원, 523e 약 8,950만원, i5 약 8,490만원부터 520i M 스포츠 옵션 기준 취득세 포함 실제 구매비는 약 7천만원 중반부터 시작합니다. 잠깐 안내드립니다. BMW 5 시리즈 초기 비용 없이 보험, 세금, 정비 포함된 장기렌트 리스 조건도 가능합니다. 5년 계약에 3년 후 무료 반납 옵션까지 선택할 수 있어 감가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량 재고 연말 할인 들어갔으니 자세한 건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G60 5 시리즈는 차체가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BMW 특유의 묵직한 안정감과 균형감이 잘 살아 있습니다. 고속 안정성, 정교한 스티어링, 코너링 밸런스, 부드러워진 승차감, 패밀리카로도 충분하고 운전 재미를 원하는 사람에게도 만족스러운 모델입니다. 실내 공간은 확실히 더 넓어졌습니다. 특히 2열 legroom이 확연하게 좋아졌고 트렁크도 비즈니스 세단 기준 넉넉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정숙성도 이전 세대보다 크게 향상됐습니다. 전기차 느낌의 정숙성이 필요하다면 i5를 선택하는 것도 좋고요. 이 모델이 꾸준한 인기를 얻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브랜드 가치, 균형 잡힌 주행감, 고급스러운 실내, 패밀리 업무용 모두 적합, 높은 재판매 가치, 안전성 및 첨단 기능. 특히 비즈니스 세단으로 5 시리즈만큼 모든 상황에서 적당하고 완벽한 차는 많지 않습니다. 520i는 가장 대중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출퇴근, 패밀리, 업무용 모두 커버됩니다. 530i는 조금 더 힘있고 스포츠성을 원하는 분에게 좋고 530e는 전기 모드 주행과 세금 혜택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 i5는 조용한 전기 주행을 원하고 연료비 절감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드립니다. BMW 5 시리즈 초기 비용 없이 월 납입만으로 이용 가능한 장기렌트 리스 조건이 준비돼 있고 5년 계약 3년 후 무료 반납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감가 걱정 없이 타고 싶다면 아래 링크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연말 할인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8세대 G60 BMW 5 시리즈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비교 영상, 견적, 모델 추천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